자, 안녕하십니까. 개미구원 주식입니다. 자, 오늘도 현대차 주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개미구원주식 현대차 주주분들과 소통하면서 자, 투자에 도움 되는 내용 전달드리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영상 보시고 내용이 좋으셨다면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 보시고 가실게요. 자, 현대차 달 탐사 차량 특허 출원, 바퀴로 구르다 일어나 걷기도. 자, 현대차가 달 탐사 차량을 개발하면서 자, 이렇게 특허까지 출원했다고 합니다. 여기 사진 보시면 그 기계 사진인데, 자, 이거에서 보듯이 우리가 이제 유망 사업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우주 영역까지 기술 확보에 나서고 있다라는 의미에서 굉장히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자, 현대차가 단순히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에서 이제 벗어나서 우주의 영역까지 지금 확대하고 있다라는 건데, 자, 우주 산업 자체는 자, 이제 통신, 에너지, 광물 자원 등 자, 여러 가지적인 측면에서 경제적, 안보적 파급 효과가 크기 때문에 자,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 앞으로의 이쪽 시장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한 미래 먹거리를 잡기 위한 현대차의 노력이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자, 경제 규모 자체가 자, 이천이십삼 년 기준 육천삼백억 달러에서 이천삼십오 년에는 일조 팔천억 달러까지 이제 우주산업이 성장할 것이다 라고 지금 내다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저번 영상을 통해서도 계속 소개해드리고 있지만 우리의 현대차는 단순히 자동차에서 넘어서서 자, 로봇도 개발하고 자, 도심 비행항공까지도 개발을 하면서 여러 분야에 걸쳐서 미래 먹거리 산업에 대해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한 부분에서 앞으로의 현대차의 미래적 가치는 더욱더 상승할 수밖에 없고, 자, 이러한 미래 가치의 상승은 지금의 주가를 더욱더 저렴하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의 주가가 기대되는 의미에서 제가 또 가져와 봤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소식 보시면 현대기아 드라이버스 초이스 어워드 사 관왕 쾌거라고 소식이 나왔습니다. 자, 현지 소비자의 올해의 차 선정은 고무적이다 라는 평가가 나오기도 했죠. 자, 정확한 내용을 보시면 자, 기아의 이브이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도 영국 올해의 차, 자, 이천이십오 년도 핀란드 올해의 차, 자, 이천이십오 년도 덴마크 올해의 차, 여러 가지 정말 선정될 만큼 유럽에서 굉장히 인정을 받고 있는 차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현대차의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십이 년 올해의 차, 자, 이천이십이 년 독일, 영국, 자, 일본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자, 굉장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현대차의 산타페 역시 자, 영국, 스코틀랜드, 자, 이런 유럽에서도 자, 돌풍을 자아내고 있죠. 자, 그만큼 현대차 자체가 자, 우리나라는 물론 자, 이렇게 유럽에서까지 굉장히 좋은 차로 인정을 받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니까 당연히 글로벌 삼 위에 빛나는 우리의 현대차죠. 그리고 제가 저번에도 그 다른 기사를 통해서도 알려드렸는데 우리나라의 경제적 도움을 가장 많이 주고 있는 게 저희 현대차와 기아차라는 부분 제가 보여드렸었고, 현대 기아차를 합치면 삼성전자보다도 경제기여도가 더 높았습니다. 자, 그만큼 우리나라에 있어서 없어서는 안 되는 기업이고, 자, 글로벌에서도 상당히 인정받는 우리의 현대차. 자, 그렇지만 주가는 자, 최근에 많이 오르긴 했죠. 자, 그렇지만 아직 이십만 육천 원에 있다. 자, 이 부근에 있는 거고, 아직까지는 좀 올라가긴 했지만 좀 저렴한 라인에 있는 건 아직은 사실이고, 자, 이제 추세를 바꿨어요. 원래는 이렇게 지금 내려가는 하락 구간이었죠. 그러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려는 상승 추세로 지금 바뀌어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들을 통해서도 자, 이곳이 저점이다, 이곳이 저점이 될 것이다 라고 제가 계속 언급을 드렸었고, 자, 그러면서 주가가 지금 많이 상승을 해준 모습입니다. 자, 그렇지만 아직도 저렴한 가격 라인대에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현대차를 잡고 가신다라고 하면 굉장히 좋은 퍼포먼스 보여줄 수 있다라고 분명하게 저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고 내용 괜찮으셨다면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